네, 고객의 거부 반응을 다루는 기본 태도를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세상의 모든 문제들은 해결 방안이 있거나 아니면 없습니다. 방안이 있으면 찾으세요. 해결 방안이 없는 문제는 그냥 잊어버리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고객의 거부 반응에 대한 태도입니다. 자, 거부에는 논리적인 해결 방법이 존재를 해요. 자, 거부 반응 처리 시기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부 반응이 제기되기 이전. 자, 판매 상담 시 거부 반응을 미리 꺼내서 아예 미리 제거를 해버리는 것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거부 반응이 프레젠테이션 초반에 제기가 됐다라고 보면, 보면요. 자, 보통은 그 기업의 정직성이라든가 우리 상품의 품질에 대한 어떤 거부 반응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거든요. 이게 제, 제대로 답변하지 않고 프레젠테이션을 계속 진행을 했다 그러면 고객이 사실 집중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는 처음부터 솔직하고 완벽하게 처리를 먼저 해서 고객이 만족하게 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진행 도중에 거부 반응이 나왔다고 보면요. 상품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거부 반응을 미리 좀 예측을 해서 미리 준비하면 진정한 전문가라는 느낌을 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후반부에 거부 반응이 나왔다. 이때는 막연하거나 가벼운 질문이 많아요. 이미 어느 정도 들, 들은 뒤기 때문에. 그래서 고객님 그 문제는 조금 뒤에 답변을 드릴까요? 그러면 어떨까요? 라고 말씀을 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거부 반응을 처리할 다섯 번째는 거부 반응이 없다. 어. 자, 프레젠테이션의 초기, 초반에 제기된 거부 반응이 없다면 사실 그냥 지나가시면 됩니다. 사실 판매에서는 타이밍이 전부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자, 말에도 올바른 시기가 있고 그렇지 못한 시기가 있, 있, 있습니다. 너무 빨라서도 안 되고 너무 늦어서도 안 됩니다. 긴장을 풀고 올바른 시기에만 거부 반응을 처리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거부 반응에 대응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부 반응이 있다면 언제나 부드럽고 세련되게 처리를 하십시오. 자, 고객이 불평하거나 비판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단 경청을 하고 삼에서 오 초 정도 주의 깊게 생각하고 정확한 의미를 달라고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어, 고객님, 정확히 어떤 뜻이죠? 라고 물으면 대답하지 않을 수가 없죠.
자, 고객의 저, 거부 반응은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달라는 요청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거부 반응을 질문으로 바꾸세요. 예로 가망 고객이 너무 비싸네요 하면 어, 좋은 질문입니다. 이 상품은 왜 이렇게 비쌀까요? 음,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요. 자, 거부 반응을 제거하고 판매 상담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강력한 말이 또 하나 있어요. 그것은 고객님, 그렇게 말씀하실 때는 고객님께 분명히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 이유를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어, 라고 질문을 하십시오. 자, 그리고 고객님이 무슨 말을 하든 끝까지 들으세요. 자, 고객님의 거부 반응이 과거에 많이 들어왔던 거라도 참을성 있게 들으셔야 합니다. 자, 끼어들지 마시고요. 고객의 질문을 존중하는 그런 자세가 중요합니다. 자, 중간에 끼어들지 말라는 이유는 뭐냐면 질문이 끝에 가서 예상과 달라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질문에나 거부 반응의 이십 퍼센트 안에 어, 중요성의 팔십 퍼센트가 담겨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청, 잘 듣는 게 고객과의 신뢰를 구축한다는 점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거부 반응의 일반적인 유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반적인 판매 저항이에요. 고객님은 세일즈맨을 사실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판매 저항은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자, 일반적인 판매 저항을 다루는 방법은 관심을 돌리는 겁니다. 고객님께 질문, 고객님에 대해서 질문을 하거나 방문 이유를 설명을 하십시오. 자, 두 번째는 정보 요청인데요. 이 유형의 질문은 우리가 원하는 겁니다. 아, 고객님, 좋은 질문이에요. 라고 말한 다음 이 질문에 완벽하게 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객관적인 거부 반응인데요. 자, 가망 고객이 뭘 알고 싶냐면 누가 그런 말을 했는지 또는 어떤 증거가 있는지입니다. 자, 그가 원하는 거는 상품에 대한 우리 주장을 진실성을 증명해 줄 수 있는 그런 증거를 원해요. 그래서 사전에 그런 것들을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면 고객을 만족시키겠고 다음 단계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관적인 거부 반응이 또 있습니다. 자, 세일즈맨이 자기 회사에 대해서 지나치게 많은 이야기를 한다. 이때 생기는 거부 반응이 있는 겁니다. 가망 고객이 관심을 갖는 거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때 나에게는 어떤 이익이 있나요? 라는 대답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자, 그리고 변명이 있는데요. 자, 피상적인 거부 반응으로 고객이 바빠서 정신이 없거나 고객의 욕구에 초점을 맞추지 못할 때, 관심을 끌지 못할 때 나오는 거부 반응입니다. 아, 고객님, 좋은 지적이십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답변 드려도 될까요? 라고 프레젠테이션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부 반응 중에 과시형 거부 반응이 있어요.
자, 우리 상품을 알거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고객님을 좀 만났다, 만났습니다. 그때 고객님은 자기의 전문 능력에 대해서 인정을 받고 싶어 합니다. 인간의 가장 큰 욕구 중에 하나가 바로 인정받기 싶어하는 그런 욕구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지식과 지혜에 대해서 존경하면 그는 우리를 또 좋아하고요. 신뢰하고 구매하는 데 더 열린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악, 악의적인 거부 반응이 있습니다. 이 가망 고객 중에 이유가 없는데 괜히 까다롭게 구시는 그런 분들이 있다, 있습니다. 이들의 거부 반응은 사실 저희의 관계와 없고요. 어떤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 우리는 전문가답게 행동을 하는 것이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 아, 고객님, 그 느낌을 잘 압니다. 저도 고객님 입장이면 같은 느낌일 거예요. 라고 대답을 하십시오. 자, 가망 고객이 자기 불쾌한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경우가 있죠. 그때는 신뢰를 구축하는 기회로 생각하시고 잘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무언의 거부 반응이 있어요. 이것도 좀 잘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가장 위험한 유형이 바로 무언의 거부 반응인데요. 많은 판매가 구십오 퍼센트는 성공한 뒤에 이 마지막 무언의 거부 반응을 인식을 못해서 처리를 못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실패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판매 과정 전반부 시작할 때 탁월한 인간관계를 구축을 해 놓으셔야지 가망 고객이 거부 반응을 제기하도록 하는 일이 훨씬 쉽습니다. 표현을 해야지 풀어줄 수가 있거든요. 자, 이제 남은 거부 반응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망 고객이 구매 결정을 하지도 않고 이유도 말을 안 해줄 때, 자, 고객님, 마음속에 뭔가 걸리신 것이 있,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그게 혹시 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하고 물어보세요. 그 질문을 던진 다음에는 침묵을 하세요. 자, 고객이 우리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질문이나 거부 반응을 보여도 일단 인정해주고 칭찬을 해주세요. 그리고 고객님, 이 마지막 문제를 고객님이 완전히 만족하도록 해결을 하면 지금 구매 결정하실 수 있나요? 라고 물으세요. 자, 고객이 맞다고 하면 이 질문에 대한 고객 답변이 바로 이 마무리 조건이 돼서 판매 성사시키려면 반드시 극복할 마지막 장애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말하면 이 장애물만 극복하면 구매 결정이 성공이 되는 겁니다.